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갤럭시S 이십일 십오 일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합니다. 온 오프라인 모두 십오 일부터 사전 예약을 받고 이십이 일부터 개통을 합니다. 고객분들은 분명히 할부 원금이 적거나 payback을 많이 해주는 곳에서 사전 예약을 하려고 하실 겁니다. 저라도 당연히 할부 원금이 가장 적은 곳에서 현금 완납하면서 개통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야 개통자 부담이 덜어지니까요. 오늘은 갤럭시S 이십일 사전 예약 시 피해야 할 곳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우선 터무니없는 금액을 지원하는 곳들은 무조건 패스하셔야 합니다. 갤럭시S 이십일 현금 완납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광고하는 곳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공시지원금을 얼마나 지원해 줄지 모르고 지원금 자체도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현금 완납 십만 원 해주겠다고 설레발치는 매장들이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십중팔구 먹튀하는 매장들입니다. 현금 받고 튀는 매장들이라는 겁니다. 절대 사전 예약을 하시면 안 되고 현금 입금 역시 하시면 안 됩니다. 말이 됩니까? 출고가 백만 원 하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십만 원, 이십만 원에 주겠다는 게, 그래도 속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갤럭시S 이십일 반값에 판매한다는 매장 홍보 문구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문구는 이제 말 안 해도 잘 아실 겁니다. 중고폰 반납 프로그램입니다. 사십팔 개월 할부 잡고 이 년 약정 종료 후에 동일 통신사에서 기기 변경하는 조건으로 기존 폰 반납하고 남은 할부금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 넘어가는 고객들이 가장 많습니다. 사용하다가 일 년이 지나면 그때서야 내가 호구짓을 했구나 알게 됩니다. 반납 조건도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절대 반값 판매 문구에 넘어가서 사전 예약을 하시면 안됩니다. 온라인 판매자들이 사전 예약 판매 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사은품을 원 플러스 원으로 지급해 준다는 내용이고요. 이건 사전 예약 개통 일, 이 일 전에 판매 수수료 부분 윤곽이 나오면 홈페이지 대문을 그냥 변경해 버립니다. 사전 예약한 분들은 그냥 뒤통수를 맞는 겁니다. 원 플러스 원, 하나는 사전 예약 사은품으로 제조사에서 지급하는 사은품이고 또 하나는 개통 매장에서 동일한 제품을 직접 구입해서 지급을 하는 겁니다. 동일한 금액을 payback으로 지급해 주는 곳들도 있고 제품을 구입해 주는 곳들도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사전 예약과 아이폰 십이 사전 예약을 했을 때도 정말 많은 온라인 사이트에서 발생했던 부분들입니다.
어, 노트 이십 사전 예약 개통을 하면 갤럭시 버즈 라이브와 에어팟 프로를 지급해 주겠다고 해놓고 에어팟 유선으로 변경한 곳들도 많았고 낮은 금액으로 payback 해주는 곳들도 많았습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버즈 프로 원 플러스 원이 될 겁니다. 다행히 판매 수수료가 높아서 지급이 되면 좋겠지만 만약 안되면 갤럭시 버즈 라이브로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가격 차이가 무려 십만 원이 넘게 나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를 해보셔야 하는 겁니다. 제가 사전 예약 추천하는 곳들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주는 곳들입니다. 사전 예약 개통할 때 시세를 보고 지급해 주겠다고 하는 매장에서 사전 예약을 하라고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이런 매장들이 현 시세에 맞게 휴대폰을 판매하는 매장이면서 거짓 판매를 하지 않는 곳들입니다. 휴대폰 시세를 올려놓은 매장에 방문해서 사전 예약을 하셔도 되고요. 주위 가까운 매장에 방문해서 지원금 솔직히 물어보고 여러 곳에 사전 예약을 걸어 놓으셔도 됩니다. 굳이 한 곳에서 사전 예약을 해 놓을 필요는 없으니까 온라인 가격을 보고 매장에 가서 사전 예약을 하면 되는 겁니다. 사전 예약을 여러 곳에 해놓고 사전 예약 개통 전날 가격이 가장 좋은 곳에서 개통 단말기를 받아서 사전 예약 개통 당일 개통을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가격이 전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사전 예약 개통 진행되는 칠 일간 가격 비교를 해보고 가격 지원이 가장 좋은 곳에서 개통을 하시면 됩니다. 이십구 일부터 일반 개통이 시작되니까 칠 일간 가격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겁니다. 무작정 사전 예약 개통 첫날 개통할 필요는 없지만 대부분 개통 첫날에 가격이 가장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좋지 않다. 그러면 사전 예약 사은품 포기하고 일반 개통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갤럭시S 이십일 사전 예약 개통 당일 지원 부분에 대해서는 내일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아직 정리가 덜 되어서 내일 영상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